리크. 리크, 오케이. 나와. 씨앗. 오, 한 번에 열 개가 만들어지네. 이야. 수선화랑 리크. 수선화는 있고 리크가 없네. 딱 넣어놓고 또 이제 또 밭을 갈아야지. 아이고, 막 <laughs> 아무데나 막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여기다가 심겠습니다. 물 안 뿌려도 되겠지? 음, 자동으로 되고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아까 그거 뭐였냐 이게 하나. 리크인가 이게? 맞네, 리크. 오케이. 이건 뭐냐? 고장. 아, 나중에 뭐 저런 것도 타나보다. 어, 뭐 숨어있는 것 같아. 오케이. 역시. 어? 뭐 <laughs> 여기 뭐 이렇게 많아. 이 숨어있는 애들이 많네. 아, 오케이. 수학 좋았다. 텐트 내가 갔었고. 마트를 내가 안 갔네. 아, 여기 박물관도 안 갔지 참. 아, 벌써 또 여섯 시야. 의사 선생님 같은데? 아, 맞다. 주점 안 갔었지 나. 주점 가야 되겠다. 어? 안녕하신가. 젊은 사람이 계곡에 이사 오는 것을 보니 좋구먼. 요즘 흔한 일이 아니지. 그죠?
오, 여기 사람 많다. 안녕. 오늘 뭔가 새롭고 신나는 걸 요리할까 봐. 매콤한 걸로. 그래. 야, 꼬마야, 내 이름은 팸이다. 아, 처음 뵙군요. 한숨이야? <laughs> 야, 꼬마야, 너 이런 데서 풀 죽어 있, 풀 죽어 있긴 너무 어려. 제가 언제 풀을 주고 있었다고. 오, 얼굴만 봐도 딱 알겠어. 넌 펠리컨 마을과 사랑에 빠지게 될 거야. 저녁에 할 거리를 찾고 있다면 술집에 들러. 내가 일하는 곳이야. 안녕하신가? 난 거스라고 하네. 스타드롭 주점의 주방장이자 주인이지. 음, 주인 아저씨구나. 안녕. 흠, 날씨 때문에 목이 마르네. 제 표정 봐. 아, 이게 호감도인가 보다. 호감도 어떻게 올리지? 안녕. 운이 좋으면 이런 날에는 개구리를 볼 수도 있어. 저 게임기도 있어. 어, 문 열린다. 오. 야, 이게 치, 친분도가 있어야지 침실만 들어갈 수 있는데, 나머지는 갈 수 있는데 침실은 무조건 친분도가 있어야 되는구나. 다들 비 오니까 그냥 술 마시러 들어왔구만, 다들. 오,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좋아, 좋아. 근데 어느덧 일곱 시 반. 또 어두워진다. 가야 되겠다. 내일 다시 와야지. 농사일이 보통 일이 아니야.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가는 김에 여기 한번 훑어보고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나겠죠? 그러길 바라는 마음으로 잡시다. 일기예보. 내일의 일기. 오케이, 화창한 날이구만. 오늘의 운세. 기분이 오늘은 중립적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하기에 달려있습니다. 운세는 참 믿을만한 게 못돼. 농경생활 정보? 이건 스타듀밸리에 계신 시청자분들을 위한 팁이네요. 마을 남서쪽에 강이 바다를 만나는 곳을 확인해보세요. 봄철 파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가끔은 한 무리를 통째로 발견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남서쪽에? 나 어제 갔던 데 아니야 혹시?
맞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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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알고 있죠 제가. 오케이, 오늘도 물을 줘볼까? 많이 자랐네 애들. 많이 자랐어. 내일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이거 먹고 쑥쑥 자라라 자라. 야, 물을 채울 수 있는 데 가까운 데 있으니까 좋구만. 그리고 또, 또 정리를 해야죠. 오케이, 맞지? 아, 나질 좋아. 자, 나무 또 하나 또 넘어뜨리고. 아, 진짜 나무 진짜 <laughs> 체력. 야, 너 체력 왜 이렇게 없어? 평소에 운동 좀 하지? 이건 뭐야, 단풍씨야? 어, 에너지바 좋다. 횃불? 아, 횃불도 만들 수 있네. 모닥불, 모닥불도 만들 수 있겠다. 오케이. 아, 맞다. 어제 저 내려가는 길에 돌이 엄청 많았잖아. 제거도 좀 하고. 이렇게, 음. 일단 다 할 순 없으니까 이렇게 길만 좀 만들어 놓고, 저 큰 것도 그냥 딱 보면은 안 될 것 같아. 역시 길을 만들자. 뭐야 이게. 자리가 없어, 자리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치. 오케이, 어느 정도 뚫어놨죠? 일단은 자리가 없으니까 가방을 좀 비우고, 다 집어넣자. 가방이 꽤 많이 들어가가지고 좋아. 저기 창고 봐가지고 또 만들고 막 해야 돼. 저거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재료가 이거 할 게 엄청 많을 것 같아. 뭐야, 정동석. 정동석을 찾았습니다. 대장장이가 열어줄 수 있습니다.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아, 뭐가 랜덤으로 나오나 보다. 어? 자꾸 이런 걸 또 보면은 제가 어쩔 수가 없어요. 낚시를 할 수밖에! 난 낚시가 좋으니까. 어, 벌써? 뭐야? 깨진 씨디가 거기서 왜 나오냐? 깨. 아, 뭐야, 여기 뭐 없어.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시장님이 여기다 놓으면은 팔아준다고 하셨으니까 넣어놓으면 알겠지 뭐. 팔아주시는지 그냥 넘어가시는지. 일단은 또 뭐, 뭐 있나 한번 보고. 어? 안녕 꼬마야. 모르는 사람하고 얘기하면 안 돼요. 아, 그래? 나중에 친해지자. 오늘 새로운 게 없나? 바로바로 안 자라나? 여기 어디야? 아, 여기 마법사의 탑. 야, 마법사. 마법사가 살아. 무슨 동네가 이래? 뭔가 좀 재미있는 요소들이 은근히 많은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일단 좀 기대를 해보고 천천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가 원하는 작물은 안 나왔네. 일단 마을로 가보자. 오늘은 박물관을 가겠어요. 계속 내가 시간 때문에 못 가는데 오늘은 가서 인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여기 맞나? 역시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스타듀밸리 고고학 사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조금 부끄러운 일이지만 이전 크리에이터가 소장품을 전부 가지고 떠났더군요. 전시할 유물이 전혀 없어요. 하지만 곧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혹시 유물이나 광물을 발견하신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 음, 여기 막 진열하는 건가 보다. 꽤 넓네. 도서관도 있고. 아, 맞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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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동석. 모루에 정동석을 올리면 내가 한번 때려보겠소. 돌멩이가 나왔네. 없어요. 아, 돈도 없는데. 고장. 다 고장이야. 조자마트! 어, 민들레다. 내가 옛날에 다녔던 회사. 마트도 있다니. 안녕하세요. 뭐야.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조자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기분은 어떠신가요? 저희 아직 만난 적이 없죠? 저는 조자고기 만족 대표 모리스라고 합니다. 조자 회원이 되기로 결정하실 때 이행 과정이 즐거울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이 제 기쁨입니다. 그렇군요. 안녕하세요. 으아, 어젯밤 주점에서 카라멜 포터 좀 과하게 마셨어. 저리 가. 저 아줌마 술쟁이네. 알바생이네. 안녕. 셰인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싶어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뭐야. 마트가 뭐 나쁘지 않네. 조자콜라, 삶의 연료. 조자콜라가 여기까지 영향이 끼쳐있다니. 자기소개. 내가 누구랑 만난 걸까?
안녕하세요. 농장일은 어때? 요즘 파스닙 철이지? 그치? 아, 뭘 좀 아시는구만. 안녕. 산책은 잘했어? 마을 사람들은 다 만나봤어? 그러다 지칠 것 같아. 아, 너구나. 뭐야. 오, 지하도 있어. 아, 방이네. 아무도 없네. 뭐 하다 보면 뭐 또 다 알게 되겠죠 뭐. 아, 다른 집이 아니구나. 저, 저분 나와 계시네. 안녕하세요. 어, 저 뭐야 저거. 어, 딱따구리였어? 어, 고추냉이다. 어, 여기도 있다. 아싸. 고추냉이. 저기도 뭔가 있다. 저기로 가봐야 되겠다. 어, 잠깐만. 아, 또 이런 또 좋은 포인트가 있는데 또 낚시를 안 할 수가 없죠. 한번 던져보자! 좋은 포인트이길. 입질이 없는데? 오케이! 물었어! 오케이! 오, 야, 야. 아, 이거 마치 은근히 빡세, 이거. 오케이. 눈동자개? 뭐야, 저거? 메기의 먼 친척으로. 아. 야, 오케이. 좋은 거 잡았다. 일단 안녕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나 안되네. 뭐야, 이거. 야, 아직 못 가나봐. 여섯 시 오십 분이야, 벌써. 어? 고추냉이. 수확이 좋아. 못 가네.
이쪽에도 뭐가 있지 않을까요? 가보자, 가보자. 뭐야 이거는? 뭐야? 셋째의 첫 새벽 내가 다시 찾아오마. 셋째의 첫 새벽 내가 다시 찾... 셋째 해? 할아버지? 셋째 해? 뭐지? 할아버지 돌아가신 거 아니었어? 어두워졌어. 자야 되겠다. 아, 오늘도 고단했어. 자자. 일 년째, 셋째 해니까 삼 년째 때 할아버지가 오시나 본데? 뭐야 이거. <laughs> 아! 그래, 쓰레기는 안 된다는 거죠? 나도 쓰레기 받으면 버려야 되겠다. 일기예보. 내일, 내일의 날씨는 아름답고 화창한 날이 될 것입니다. 오케이. 운세. 청년들의 기분이 오늘 좋습니다. 약간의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어, 그래? 뭐가 왔다. 친애하는 조제마트 고객님들께 산쪽 호수 근처에서 진행되는 저희사 굴착 작업에 의해 생긴 산사태를 저희 팀 직원들이 제거했습니다. 굴착 작업은 전적으로 합법적이라는 점 다시 상기시켜드립니다. 저희는 지역 환경에 책임감 있는 관리를 최우선시합니다. 굴착 작업? 아까 그 어제 거기 말하는 건가? 어? 뽑을 수 있다. 오! 끝났어. 오! 대박. 야, 이거 뽑는, 오, 야, 뽑으니까 기분 좋다, 이거. 완료. 아, 완료하니까 보상을 주는구나. 동물 키우기. 마을 목수인 로빈은 마을 북쪽에 살고 있습니다. 재료와 돈을 지불하면 농장에 새 건물을 지어줍니다. 동물을 키우기 위해 필요한 닭장이나 외양간을 지으려면 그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발전. 경험이 쌓이면서 삶을 편하게 해주거나 이득을 늘려줄 제작법을 발견할 겁니다. 예를 들어 허수아비가 있다면 까마귀가 귀중한 작물을 먹을 수 없을 것입니다. 아, 아직은 없는데? 일단 물부터 줍시다. 물을 주고, 얘는 저희 잡화점 가서 팔아야 되겠다.
씨앗 만들 재료가 있나? 어, 되는 것 같아. 아, 민들레가 없어. 어, 뭐야. 얘도 배치할 수 있구나. 너는 갖다 팔아야지. 아, 얘도 팔까? 얘도 먹는 거잖아. 아, 생선가게. 여기 생선가게 가서 또 팔아야 되겠다. 일단은 요것만. 아, 내가 또 농부니까. 자, 여기 좀 더 호미질 하고. 오늘 좀 할 게 많은데. 자, 뭐야. 아, 점토. 자, 물 또 주고. 이게 농부의 삶이지. 음, 아주 좋아. 보람을 느껴. 수확을 하니까 기분이 참 틀리다. 어, 뭐야. 오, 안녕한가. 뭐 하세요? 정말 흉물스럽지. 이게 펠리칸 타운 마을회관이네. 아니, 적어도 남은 게 이거지. 이게 마을회관이야? 한때 마을의 자부심이자 기쁨이었는데 항상 분주했고 이제 보게나 수치스럽네. 요즘 젊은이들은 주민들과의 관계보다 티비를 보는 일을 더 선호하지. 아, 내가 하는 말도 참 늙은 바보 같구려. 조자기업이 이 땅을 팔라고 나를 계속 괴롭히네. 여기에 물류창고를 세우겠다던데. 펠리칸 타운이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왠지 못 팔고 있다네. 나 같은 늙은이는 과거에 얽매이는가 보네. 어쩌겠나. 누가 조자기업 멤버십을 산다면 나는 그냥 팔겠네. 하, 이보게 안에 들어가 보자고. 아, 조자기업 나쁜 놈들.